자, 우리가 지금까지는 요셉의 이야기를 배웠습니다. 그런데 오늘부터는 새로운 주인공 누굴까요?
양치기.
양치기? 누구?
양치기.
양치기, 양을 봤기 때문에 양치기가 될 수 있지만 사실은 모세예요. 양을 치는 사람이 아니라 사람들을 이끄는 사람입니다. 바로 모세가 주인공입니다. 자, 이야기는 요셉이 죽은 뒤에 사백 년 뒤에 시작해요. 어우, 시간이 조금 지났죠? 시간이 조금 지나서 사백 년 뒤부터 시작해요. 자, 이 이야기는 어디서 하냐? 오늘날의 이집트. 이집트 알아요? 피라미드 있고 스핑크스 있고 그 나라 바로 이집트예요. 바로 이집트에서 시작합니다. 자, 우리는 저번 주에 요셉과 요셉의 가족이 화해하고 오래오래 행복하게 살았습니다 하고 이렇게 해피엔딩까지 배웠어요. 그런데 해피엔딩이 계속 이어지지가 않은 거예요. 언제까지? 사백 년 뒤에는 해피엔딩이 끝나버린 거예요. 오늘의 이집트에 살던 사람들, 즉 애굽에 살던 사람들은 사백 년 뒤에 사람들은 행복하지가 않았어요. 엉엉엉 울고 있었어요. 왜 울고 있었는지 뭐, 어, 물어보지도 않고 계속해서 보니까 하나님께서 그 엉엉엉 우는 소리를 들으시고 약속을 기억하실 정도였어요. 자, 네, 본격적으로 이제 이야기를 하기 전에 친구들 혹시 애기를 본 적 있나요? 갓난 애기? 응애 응애 하는 애기들 봤어요?
봤어요.
나 한 번도 본 적 없다. 갓난 아기를. 아, 그래요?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요? 애기가 어떻게 울어요? 응애 응애 그렇게 하고 울어요. 근데 그 응애 응애에는 몇 가지 말이 담겨져 있을까요?
밥 줘.
밥 줘.
똥 쌌어.
또 똥 쌌어.
배고파.
배고파. 어, 애기 키워본 것 같은데 여기는. 또 예, 맞아요. 많아요. 자, 아기가 보통 응애 응애 하잖아요.
우유가 밥이야.
그럼 보통 일곱 가지 말을 한다고 해요. 이 응애 응애. 어떤 게 있었냐? 아까 말했던 것처럼 당연히 일 번은 배가 고파요 하는 응애 응애 하는 게 있을 거고. 자, 두 번째는 뭐예요? 아기가 몸부림치며 소리를 내거나 가슴 주위를 파고들면 배가 고픈 것이고, 두 번째는 뭘까요? 맞아요. 기저귀를 갈아주세요. 세 번째는 아, 엄마 너무 덥거나 추워요 하면 또 응애 응애 울고, 또 응애 응애 하면은 또 안아주세요 라는 것도 있고, 애기가 너무 졸릴 때도 응애 응애 하고 울어요. 졸릴 때도. 또 내가 아플 때, 애기가 아플 때도 응애 응애 하고 울어요. 자, 놀라운 사실은 엄마는 아기와 아주 오랫동안 함께 있으면서 이 응애 응애라는 똑같은 단어를 들어도 아기가 뭐를 필요로 하는지, 뭐 때문에 우는지 한 번에 알아차린다는 거예요, 친구들.
그래서 <clears throat> 그리고 그 아이가 가짜로 우는지 진짜로 우는지 떼쓰는 건지 아니면 진짜 아픈지를 한 번에 딱 보면, 딱 들으면 아신다는 거예요. 오늘 부모님이신 하나님께서도 이스라엘 상태를 잘 알고 계셨을까요? 맞아요. 그들의 울음소리를 듣고 이스라엘 사람들이 엉엉엉엉 하나님 하나님 하고 우는 소리를 듣고 이스라엘의 상태를 바로 아셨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이 진짜로 아파하는 걸 느끼시고 이제 때가 되었다. 내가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도와줘야겠다. 구원시켜줘야겠다. 그 약속을 기억하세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서 구원해 낼 때가 됨을 아셔요. 자, 이스라엘 백성들은 왜 고통 중에 울고 있었을까요? 자, 이스라엘 백성들은 요셉을 따라 애굽에 들어온 지 몇 년이 됐다고 했죠? 몇 년? 사백 년. 사백 년 동안 행복하게 살다가 사백 년 되니까 새로운 왕조, 요셉을 모르고 요셉과 함께 하신 하나님을 모르는, 하나님을 잊어버린 새로운 왕이 일어섰어요. 그러자 요셉을 알지 못하니까 이들은 어떻게 보냐면 이 애굽 사람들과 히브리인 사람들, 이스라엘 사람들이 사이좋게 지내는 꼴을 못 봐. 생각하니까 어? 쟤네는 다른 나라 사람인데 왜 우리 집에서 저렇게 살고 있지? 내 땅에서 저렇게 살고 있지? 어? 생각해보니까 쟤네들 어? 쫓아내도 되는 거 아니야? 아니다. 쫓아내지 말고 그냥 내 심부름이나 시키자. 노예로 삼자. 이런 나쁜 생각을 먹게 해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이스라엘 같이 잘 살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결국 노예로 삼아버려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노예가 되었어요. 게다가 이집트의 바로는 아주 이스라엘 백성들이 힘이 세질까봐, 남자들이 힘이 세져서 자기 집에서 자기를 쫓아내고 자기들이 살까봐 아주 끔찍한 명령을 내려요. 어떤 명령이냐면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의 세 살 이하의 남자아이들은 다 죽여라. 지금 우리 친구들 몇 살이에요? 그렇죠. 우리 친구들이 지금 이 시대에 살고 있었다면 목숨이 아주 위태로웠을 거예요. 오, 와, 그런데 사실 이때는 우리 친구들 안 태어났을 거예요. 자, 그런데 친구들, 바로가 이 세 살 밑에 아이를 진짜로 죽였을까요? 안 죽였을까요? 죽였을까요? 안 죽였을까요? 죽였어요. 진짜로 죽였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아이를 태어나자마자 왕이 남자인지 아닌지 보고 아이들, 갓난 애기들을 다 죽여버렸어요. 그러던 상태에서 어떤 한 레위인 부부가 아기를 낳았어요. 명령이 시행되기 전 이미 배가 이따만하게 불러가지고 명령이 시행되니까 오, 불안한 거예요. 어? 내, 만약에 내 아이가 만약에 아들이면 어떡하지? 저 애굽 사람들, 애굽 군인들이 내 아이를 죽이면 어떡하지? 고민 고민했어요. 그리고 아이가 태어났어요. 응애 응애 울어요. 아이들 시끄러워요, 안 시끄러워요? 애기들 솔직히 조금 시끄럽죠. 자고 싶을 때 안 자고 계속 응애 응애 울잖아요. 엄마 말, 엄마가 조용히 해 해도 응애 응애 울어요, 안 울어요? 울어요. 마음대로 울어요. 그러니까 아이가 죽을까봐, 애굽 사람들이 아이를 죽일까봐 엄마는 진짜 찢어지는 마음을 먹고 갈대 나, 갈대나무로 이렇게 상자를 만들어요. 이렇게 만들어서 나일강 위에 이렇게 물에 띄워요. 그래서 하나님, 우리 아이를 지켜주세요. 지금 내가 이 아이를 데리고 있으면 우리 아이 죽습니다. 이 아이를 지켜주세요. 하고 강에다가 아이를 띄워서 보내요. 아이는 그 물을 따라서 흘러 흘러 거슬러서 어디까지 가게 됐을까요? 바로 공주, 그 당시 애굽의 딸 공주에 의해서 발견되었습니다. 공주는 보니까 아기가 너무나 이쁜 거예요. 너무나 이뻐가지고 차마 애굽 사람들한테, 애굽 군인들한테 아이를 주지 못했어요. 그래서 아, 이 아이를 내 아들로 삼아야겠구나, 이 마음을 가졌어요. 자, 친구들 생각해보세요. 애굽 왕은 이스라엘 아이를 죽이라고 명령했잖아요. 근데 애굽의 딸, 그 공주는 이 이스라엘 사람 아기를 살려줬어요. 이게 우연일까요? 아니에요. 바로 하나님이 애굽의 딸 공주의 마음을 돌이키셔서 모세를 긍휼히 여기신 겁니다. 그래서 이 아이의 이름, 강에서 건져 올렸다 해서 이름을 뭐라 지었을까요? 모세. 다시 한번 해볼까요? 뭐라고 지었을까요? 모세라 지었어요. 그리고 그 아이를 차마 누나가 있었는데 누나가 갓난아기잖아. 내 동생이 물에 떠내려가니까 마음이 아파서 끝까지 쫓아가다가 공주가 자, 이렇게 주웠네. 갈대상자를 딱 들어왔네. 애기가 있네. 내 아들로 삼고 싶은데 애기는 뭐 먹어요? 밥 먹어요? 못 먹죠. 우유를 먹어야 돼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공주님, 언니가 생각을 해요. 공주님, 제가 아는 사람 중에서 지금 아이를 낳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 아이에게 이 아이, 그 강에서 건져 올린 모세의 유모가 되게 하는 건 어떻겠습니까? 하니까 공주님 곰곰이 생각하다 아이에게 밥을 줘야 되니까 어, 그럼 딱 좋겠다. 그럼 그 사람을 데려와라. 돼요. 그 데려온 사람, 그 모세의 누나가 데려온 사람 누굴까요? 모세의 엄마를 데려왔어요. 그래서 모세는 엄마와 함께 하나님의 은혜로서 공주, 아, 애굽의 왕자로서 무럭무럭 자라게 되었습니다.
자, 재밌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 모든 일을 아주 우연처럼 만들어 주셨지만 사실은 어떤 한 계획을 가지고 이렇게 일이 진행되도록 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모세를 보호하시고 또 인도하셨습니다. 자, 그런데 왕자 모세는 그 왕실에서 왕자로서 자랐어요. 비록 이스라엘 사람이지, 이스라엘 사람이지만, 이스라엘의 피가 흐르지만 누구의 아들이에요? 지금 여기선 공주의 아들이에요. 공주의 아들이면 누굴까요? 왕자님이에요. 왕자로서 무럭무럭무럭 자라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자, 친구들, 이 모세는 왕자로서 자라면서 부족함 없이 자랐어요. 먹을 거, 먹고 싶은 거, 입고 싶은 거, 갖고 싶은 거 다 풍족하게 누리면서 자랐어요. 우리 친구들도 먹고 싶은 거 있으면 어떻게 해요? 엄마한테 사달라 해야 안 해요? 하죠. 엄마 사주시죠. 갖고 싶은 거 있어요. 아빠한테 사달라 해야 안 해요? 그럼 아빠가 사주시죠. 또 살고 싶은 데 있으면 우리 집이 있잖아요. 집에 들어가서 편하게 살았어요. 그러니까 왕자처럼 살아서 부족함 없이 모세가 딱 이렇게 살게 되었는데, 모세가 둘러보니까 내 피는 엄마 말대로라면 나는 애굽 사람이 아니야. 우리 엄마처럼 나는 이스라엘 사람인 거야. 이스라엘 사람들이 보니까 이스라엘 사람들이 저기서 보니까 노예로서 핍박을 받고 있어요. 채찍질 당하면서 엄청난 학대를 당하고 있는 거예요. 모세가 생각했어요. 아, 내가 왕자잖아. 저 이스라엘 백성들을 내가 도와줘야겠다. 이렇게 딱 결심하고 <clears throat> 에헴 하고 싸우고 있는데 핍박하고 있는 애굽 사람한테 갔어요. 너 왜 이스라엘 사람 괴롭혀? 어, 나한테 혼나볼래? 그러다가 이렇게 딱 밀쳤어요. 밀쳤는데 실수로 어떻게 했냐? 사람이 넘어졌는데 애굽 사람이 어어어 하면서 넘어졌는데 그 뒤에 뒤통수에 뭐가 있었을까요?
돌멩이.
짱돌이 하필 거기 있었네. 머리에 돌을 꽉 하면 어떻게 돼요?
죽어요.
죽어요.
근데 짝돌이가 뭐예요?
그러니까 애굽 사람을 죽이니까 어떻게 돼요? 모세는 뭐가 됐어요? 왕자에서?
바보.
살인자. 사람을 죽였잖아. 살인자가 됐어요. 그러니까 애굽의, 애굽의 나라에 현상수배를 받게 돼요. 살인자다! 잡아라! 잡아서 죽여라! 이렇게 된 거예요. 모세는 어떻게 해요? 겁이 나요. 겁이 나서 도망갔어요. 광야로 도망가게.
짱돌이 근데 뭐예요?
네?
짱돌이 뭐예요?
네. 돌멩이 있어요. 돌멩이. 자, 됐어요. 자, 그래서 모세는 어떻게 했냐? 도망쳤어요. 광야로 도망쳤어요. 도망칠 때 애굽의 왕자였고 먹고 싶은 거, 입고 싶은 거, 갖고 싶은 거 다 포기해야 됐어요. 왜? 잡히면 죽으니까, 사형수, 사형되니까, 빨간 명찰을 차게 되니까.
그래서 광야로 도망했어요.
죄수?
왕자인 신분을 버리고 내가 가진 가족들, 내가 가진 지위를 다 버렸어요. 하나님의 계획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모세를 통해서 구원시키려는 거지만 모세가 아, 내가 왕자니까 저 사람들을 도와줘야지 하니까 모세는 성공했을까요? 실패했을까요? 실패했어요. 사람을 실수로 죽여버리고 도망자 신세가 된 것이에요. 그런데 친구들, 그 사람, 그 모세는 어디로 도망쳤냐면 네, 바로 풀 한 포기 나지 않는 아주 척박한 땅 광야로 도망쳤습니다. 그는 양을 치고 있던 십보라라는 여인을 만나서 가족으로 이렇게 받아들이게 되었어요. 그래서 가족을 꾸리고 행복하게 또 양을 치면서 살게 되었습니다. 하고 해피엔딩으로 끝나면 좋겠지만 사실
하나님.
그렇죠. 모세가 해피엔딩으로 끝났으면 좋겠지만 그러지 않았어요. 모세에게는 뒷이야기가 있어요. 모세가 해피엔딩으로 살고 있으니까 하나님이 모세가 딱 사십 년 후에 불러요. 하나님이 아, 이제 또 때가 되었다. 모세가 스스로 나약한 자, 실패한 자, 힘없는 자라고 생각할 때쯤에서 내가 나타나야지 하고 모세가 팔십 살이 되던 무렵, 몇 살? 팔십 살. 팔십 살이면 할아버지죠. 모세가 할아버지가, 호호 할아버지가 됐을 무렵에 하나님이 모세 앞에 딱 나타나세요. 모세야, 모세야! 모세가 어디에서 나는지 보니까 뭔가 아무 소리 안 나. 그래서 딱 눈을 들어서 어, 누가 날 부르나 하면서 봤는데 저기 멀리서, 저 멀리서 뭐가 불에 타고 있어. 뭐가 타고 있냐면 떨기나무가 불에 타고 있는데 보통 불에 다 타면은 뭐가 남아요? 재, 숯검댕이만 남아요. 근데 불이 안 꺼져. 계속 몇 시간이 지나고 계속 계속 불이 안 꺼지고 불이 계속 있는 거예요. 모세가 신기해서 다가가니까 또 들려. 모세야, 모세야! 그러니까 모세가 딱 알아차렸어. 아, 하나님이시구나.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말씀하세요. 모세야, 지금 네가 있는 곳은 거룩한 땅이니 네 신을 벗어라. 모세가 신발을 딱딱딱 훑어서 이렇게 버려요. 벗어요. 그리고 무릎 꿇고 하나님 앞에 하니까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말씀을 하세요.
자, 한번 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이제 내가 너를 바로에게 보내어 너에게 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게 내려 되리라. 네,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게 하리라. 아멘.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백성의 애굽에서 구원하기 위해서 모세를 택하셨다고 했어요. 근데 모세가 몇 살이에요? 아까 몇 살이었어요? 팔십 살. 근데 하나님이 딱 갑자기 모세한테 나타나서 하는 말이 팔십 살 모세야, 호호 할아버지가 되었으니까 너는 이제 가서 애굽 사람들에게서 이스라엘 사람들을 구원해내라. 내가 보내겠다 말하라. 이렇게 말해요. 우리 친구들 팔십 살 할아버지가 되면 힘이 셀까요? 약할까요? 힘이 세졌던 힘은 약해지고 아이고 허리야, 아이고 허리야 이렇게 돼요. 그리고 말을 제대로 할 수 있을까요? 아니요, 말을 또박또박 하던 그런 지식도 없고 옛날에 배웠던 그 글자들, 아 이게 가나다라 마바사였나? 일 더하기 일이 뭐였지? 가물가물하게 되었어요. 이런 모세에게, 할아버지가 된 모세에게 하나님께서는 이제 가라, 준비가 되었다, 너는 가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해내라 하는 거예요. 자, 모세가 어떻게 대답했을까요? 네, 주님, 내가 가겠습니다. 내가 호호 할아버지가 됐지만 내가 가서 저 사람들을 구원해내겠습니다. 이렇게 말했을까요? 아니에요. 아이고 아이고 하나님, 내가 이제 할아, 할아버지가 됐는데 이제 힘도 없고 말도 못하고 기억력도 가물가물한데 내가 어떻게 저 수많은 사람들을 구원해낼 수 있겠습니까? 저 아이 못합니다, 못합니다. 하나님, 저는 할 수 없습니다. 이렇게 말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어떻게 말하면 내가 너와 함께 있을 것이다. 내가 하나님께서 모세야 너와 함께 있을 것이니까 너는 나를 믿고 가라 했는데 모세는 하나님을 믿었지만, 아 그래도 하나님 딴 사람 쓰세요. 왜 굳이 나를 선택해요? 왜 굳이 내가 가야 돼요? 하나님 저 힘 없으니까 진짜 힘 세고 똑똑하고 하나님 일 잘하는 사람을 쓰세요. 이렇게 말해요. 그리고 하나님, 만약에 내가 할아버지가 돼가지고 가가지고 이렇게 아이고 허리야 해서 가서 얘들아 이제 여기 탈출할 거니까 짐 싸 하면은 어떤 사람들이 듣겠습니까? 이스라엘 사람들이 아 네가 뭔데 나보고 짐 싸라야, 나 도망가다가 잡히면 크게 매맞을 텐데 네가 책임질 거야, 네가 뭔데, 네가 뭔데 이렇게 따지면 하나님 내가 그 사람들한테 뭐라고 말해야 됩니까?
되었어요. 그러자 하나님께서는 내가 하나님이고 너를 보냈다 이렇게 말하면 알 것이다 라고 하지만 모세는 또 믿지 않아요. 하나님 나 못해요 못해요. 하나님 나 못하니까 좀 알아서 좀 해주세요. 다른 사람 써주세요. 이렇게 말하게 되었습니다. 자, 그러자 하나님께서는 이번에 다른 기적을 보여주세요. 모세야, 네 손에 있는 것이 무엇이냐? 하니까 모세가 딱 내 손에 무엇이 있지 보니까 뭐가 있어요?
지팡이.
뭘로 보여요?
지팡이.
나무 지팡이에 지팡이가 있습니다, 하나님. 하니까 이 지팡이를 어떻게 하냐? 바닥에 던져라 해요, 하나님이.
네?
하나님이 이 지팡이를 바닥에 던져라.
어, 금이 나오네?
<laughs> 그런데 뭐가 나왔을까요? 지팡이에서?
뱀.
지팡이가 스르르 변해가지고 뭐가 됐냐면 뱀이 되었어요.
뱀.
하나님이 다시 야 모세야, 너 그 뱀의 꼬리를 한번 잡아봐라. 그러니까 모세가 아이고고 아이고고 하나님 알겠습니다 해서 지팡이를 아니 뱀의 꼬리를 딱 잡는 순간 뭐가 됐을까요? 다시 지팡이가 됐어요.
지팡이. 뭐지?
하나님이 기적을 일으키신 거예요. 야, 내가 이런 기적을 일으키는 하나님이니까 너는 가서 이 기적들을 보여줘라. 그럼 그 사람들이 믿지 않겠냐? 하나님이 그 외에도 두 가지 기적을 더 보여주세요. 그러나 모세는 끝까지 하나님을, 아, 하나님, 내가 하나님은 믿지만 정말 잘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제가 왜 가야 됩니까? 다른 사람들을 보내주세요. 하나님 화 날까요? 안 날까요?
나요.
하나님이 가라고 계속 계속 말하고 있는데 모세는 아, 하나님 못 가요, 못 가요, 나, 아, 못 가요, 다른 사람 시키세요. 이렇게 해요. 하나님이 화가 났는지 안 났는지 성경에 나오진 않아요. 근데 전도사님이었으면은 진짜 모세 크게 혼냈을 것 같아요. 왜? 모세한테 가라 가라 하는데 안 듣잖아. 우리 친구들도 엄마 말 안 들으면 어떻게 해요? 엄마한테 혼나잖아. 근데 하나님은 짜증내지 않으셨어요. 화내지 않으셨어요. 그러면은 네 가족을 보내고 내가 너 형을 너에게 붙여줄 테니까 가라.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달랬어요. 모세야 괜찮아. 내가 함께 할 거야. 하나님 나 말 못해요. 괜찮아. 내가 형을 붙여줄게. 하나님 저 사람들이 나를 못 믿으면 어떡하죠? 괜찮아. 내가 기적을 보여줄게. 나를 믿고 너는 나를 믿고 나가라. 선포해라. 이렇게 말을 합니다. 모세는 그의 말씀에 순종을 했습니다. 처음에는 주여 제발 다른 사람들을 보내주소서 하는 모세였지만 하나님께서 괜찮아 괜찮아 모세야 내가 함께하자니, 괜찮아 모세야 내가 너와 함께하자니, 괜찮다 모세야 내가 너와 끝까지 함께하겠다 약속을 하니까 모세는 결국에
모르겠다고 하는 거예요.
에라 모르겠다 하고 하나님을 믿고 어떻게 했어요? 갔어요. 좋습니다. 결국 제가 주의 말씀대로 비록 팔십 살 먹은 노인이지만 아무 힘도 없고 능력도 없지만 호호 할아버지지만 내가 나가겠습니다 해서 모세는 하나님께 감사의 고백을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선포하며 나아갔죠. 자, 친구들, 하나님은 자기 힘으로 구하려 했던 모세가 아니라 아무것도 할 수 없고 연약하고 힘없다고 생각한 그 팔십 살 먹은 모세를 부르셨어요. 그리고 울고 있는 백성들을 응애응애 엉엉엉엉 울고 있는 백성들을 기억하시고 그 음성을 들으시고, 아, 내 자녀들이 나를 믿는, 나에게 예배드리는 이 모든 백성들이, 기독교인들이 아, 정말 고통 중에 있구나. 내가 모세를 보내서 구원시킬게. 바로 너를 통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친구들, 지금 우리는 만약에 하나님의 떨기나무 앞에 서 있어요. 하나님이 우리 가나안교회 친구들을 부르고 있어요. 열심히 놀고 있다가 엄마가 심부름 갔다 오래요. 심부름 갔다 왔는데 떨기나무에 불이 붙어있어. 하나님이 우리 친구들을 불러. 얘들아, 얘들아, 얘들아! 하나님이 우리 친구들을 불러서 하나님이 명령을 하세요. 너는 가서 성거 지역에 있는 성거 초등학교 전체를 전도하여라. 너희가 다니고 있는 학원 전체를 전도하여라. 네가 살고 있는 천안 지역의 모든 영혼들을 가나안교회로 인도해내라. 이렇게 하나님이 말씀하세요. 우리 친구들 성거초 전체 인원들을 전도하려면 할 수 있어요, 없어요? 아, 그러죠. 아, 그래요. 아, 하나님 못해요. 나 못해요. 하나님, 나 하고 있는 거 너무 바빠요. 힘들어요. 근데 하나님이 또 말해요. 괜찮아 얘들아, 내가 함께한다. 괜찮아 얘들아, 내가 너희와 끝까지 함께한다. 내가 능력을 주고 너희와 함께할 것이니까 너는 가라. 가서 선포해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주님, 나는 할 수 없어요. 주님, 뭔가 멋진 일을 할 수 없어요. 나는 힘도 어리고, 아, 힘도 약하고 어립니다. 주님, 더 헌신하라고 하지 마세요. 주님, 노력했는데 안 된 거 아시죠? 이미 실패 한번 했어요. 주님, 실패했으니 주님의 뜻이 아닌 게 확실해요. 이렇게 말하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주여 제가 가겠나이다. 지금 어떤 상황에서든지 그 어려운 상황에 앉아 있을지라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니 내가 가겠습니다. 그 어떤 상황에서도 가겠습니다. 이렇게 말해요. 말씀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내 능력과 내 지혜를 믿지 마시고 내 안에서 나와 함께 하시는 성령님과 동행해서 우리 친구들은 나아가서 하나님의 말씀에 선포하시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거룩함과 신실함을 믿고 의지함으로 나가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오늘 이스라엘